안녕하세요. 우쿨렐레 반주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신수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고급 5-2강 엄지손가락을 이용한 퍼커시브 패턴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습곡은 창밖을 보라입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인 엄지손가락을 이용한 퍼커시브 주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1강을 보고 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밑에 띄워드린 패턴을 봐주시면 저번 시간과 다른 점이 어떤 점이 있냐면요. 검지, index, middle, ring finger를 이용한 착소리 대신에 T, thumb finger를 이용한 엄지손가락을 이용한 percussive를 진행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T가 적혀있는 부분에 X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것을 할 때는 우선 패턴을 먼저 실행하기보다는 착소리를 먼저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엄지손가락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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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처음에 하셔서 과감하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잘 안 되실 것입니다. 빗나가는 경우도 생길 거고요. 뭐 이렇게 치는 경우도 생기겠죠. 그래서 맨 위에 줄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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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런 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연습을 계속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10번 하실 수도 있고 20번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 번 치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착소리가 날 것입니다. 처음에는 과감하지 못해서 이렇게 되던 게 점점 과감해지면서 착소리를 내게 되겠지요. 자, 여기서 치게 되면은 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게 되니까 가능하시면 이 동그라미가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착, 착, 착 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밑에 띄워드린 패턴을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자면은 T, I, M, R 착 치시고 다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 자, 착, 자 이런 식으로 T, 자, 착, 자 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에서 N, 넷에서 엣, 네, 엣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운트를 세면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니까 이 연습을 먼저 해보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넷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차근차근 빨라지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패턴 파트에서 배웠던 엄지손가락 percussive를 이용하여 오늘의 실습곡인 창밖을 보라를 두 번째 파트인 실습곡 파트에서 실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